있는 마이크를 잠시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에서 포토타임을 진행하겠고요. 준비되셨으면 정면부터 포즈 시작하겠습니다. 자, 산하 씨의 첫 솔로 미니 앨범 쇼케이스 함께 하고 계십니다. 정면을 향해 손 흔들어주고 계시는데요. 다양한 포즈 보여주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이번 앨범 DUSK를 상징하는 어떤 포즈가 있으실까요? 네, 중앙부터 DUSK를 상징하는 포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잠시 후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DUSK를 상징하는 포즈, 또 간단한 손인사도 한번 가볼까요? 네, 오른쪽 먼저 가보겠습니다. 포즈 한 번당 각각 방향을 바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인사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이번에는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손하트 차례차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얼굴 하트. 우리 산하 씨가 사랑스러운 포즈로 하트를 보여주고 계시고요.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예쁘게 사랑을 담아서 하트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굉장히 사랑스러운 포즈와 그렇지 못한 치명적인 표정. 이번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역시 산하 씨만의 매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혹시 준비해놓은 포즈가 하나 더 있으실까요? 뭔가 오늘 의상이 이렇게 자체적으로 반사판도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이 예쁜 모습을 더욱더 담아야겠죠. 중앙에 계신 여러분께 어떤 포즈를 드리면 좋을까요? <laughs> 네, 역시 솔로로서의 어떤 어색함을 담은 잠시 손의 방황을 보셨고, 그 다음에 꽃받침이라고 할까요? 예쁜 산하 씨 얼굴을 더욱더 돋보이게 하는 포즈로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역시 얼굴 돋보이게 예쁘게 포즈를 취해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